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ago, before라는 것의 의미 차이를 알아보겠는데요. 이게 문법 시간입니까? 어휘 시간입니까? 사실 어휘와 문법을 분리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말이 안 된다고 봐요. 같이 가거든요. 그런데 ago가 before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가 결국은 시제와 관련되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첫 문장 보십시오. I met him 3 months ago. 나는 그를 3개월 전에 만났다. I moved to Seoul 17 years ago. 나는 서울로 이사 왔다. 17년 전에. Ago라는 것은 이런 뜻이 있어요. 과거의 특정 시점, 딱 한 점입니다. 그런데 I met him before. 나는 전에 그를 만났다. 이 문장을 딱 보시고서 아니, before는 우리가 have pp, 즉 현재 완료와 쓰인다고 배웠는데 이거는 뭡니까? 엄연한 과거 시제고요. 이거 타이핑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상 없거든요. Before라는 것은 과거의 불특정한 시점을 얘기합니다. 즉, ago라는 것은 과거의 구체적 시점인데 before는 과거 언젠지 잘 모르고 그 전에 이런 뜻이 있는 거죠. 자, we have known each other since 3 years ago 이렇게 했죠. 우리는 서로를 알았어요. 그리고 그 안 상태가 3년이 됐다는 뜻인데 since는 언제 이래로 쭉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since라는 시제가 쓰이면 그 since 뒤쪽은 주어 동사가 오든 여기서처럼 시점을 나타내든 상관없이 과거가 와야 돼요. 하지만 since 말고 그 앞쪽 시제 혹은 since가 앞으로도 갈 수 있고 뭐 뒤로도 갈 수 있는데 since가 아닌 쪽 시제는 have pp가 되는 거죠. 지금까지 쭉 알아왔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알고 있는 상태가 3년이 흘렀고 3년 전이다. 그래서 since 다음에 과거 쓰기 때문에 since 3 years는 틀리지만 3 years ago는 맞는 거죠. 그러면 이건 어떨까요? 자, 이거 주의하시라는 얘기죠. 참고로 since 다음에 과거 쓰고 ago. 그러니까 꼭 since 다음에는 반드시 과거 형태가 어떤 식으로든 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리고 여 3이라고 떡 숫자 나왔죠. 계속 어떤 상태가 유지될 때 우리 현재 완료 설명드리면서 그 그림으로 이렇게 설명드린 적 있죠. 그때 쭉 뭐가 이어질 때 세 번째입니다. 계속이라는 뜻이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I have been to Hong Kong before. 이때는 익숙한 문장이 나옵니다. 무슨 말이냐면 before는 have pp와 어울린다라고 배우셨으니까. 사실 before는요, have pp와 어울릴 수도 있고 과거 시제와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죠? 과거의 불특정 시점이기 때문에 그 전에 언제 막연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been to 하면 갔다 왔다예요. 근데 gone to 만약 그러면 가서 여기 이 자리에 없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 I have gone to Hong Kong 하게 되면 이상하게 들리죠. 내가 가서 분명히 이 자리에 없는데 내가 여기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I have been to Hong Kong before 하면 전에 홍콩 갔다 온 경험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숫자 4가 떴는데요. 이것은 바로 경험을 의미하는 전에 그 그림에서 점점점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휘일 수도 있고 문법일 수도 있는 ago와 before를 조금 자세히 알아봤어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그럼 과거와 역시 현재 완료의 계속되는 의미 차이를 예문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